제가 볼 때 쉬움 난이도가 저랑 어울려요. 제가 볼 땐 쉬움으로 해야지 그나마 사람답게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왼쪽으로 왼쪽으로 무시해요 쟤는. 오호호호, 야, 운 좋았다. 뭐야. <laughs> 안 물렸어. 뭐지 저거? 잠겼다. 여긴 열리지 않나? 됐어요. 나왔어. 여기 아래쪽도 못 가든가? 갑옷 문장. 반대편에서 잠겼다. 이쪽으로. 열, 열다섯 발. 이거면 되겠지? 여기 아마 있을 거예요, 좀비가. 저쪽에. 좋아. 검열쇠 사용. 여기서 바로 나갈 수가 있어요. 바로 가자. 잠겼다. 꽤 옛날에 만들어진 단순한 구조 열쇠인 것 같아. 이런. 아, 짜증나네 이거. 이 아래층에 아마 열쇠 있을 거예요. 아, 이거 쓰면 안 되는데? 어, 너무 맛있어서. 어, 어떡해. 총알이 필요해. 총알이 필요해. 죽은 지 몇 시간 된 것 같다. 여러 종류의 혈청이 있죠. 대부분이 오래돼 보인다. 여기서 저장도 가능합니다.
아이템 없나요? 어, 하나도 없네요. 여기서 필요한 건 잉크리본하고, 아, 요거 한번 쓰죠. 요거 밖에 나가가지고 얘 녹이고, 요 녀석 언제 일어날지 몰라요. 어, 뭐야? 이거 체력 다나요? 아니지? 어, 얘도 녹여야 되나? 여기에서 아, 또 있어. 어, 쟤 어떡하지? 자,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자, 이럴 때 잉크리본 저장을 한번 해주고, 저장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여기. 어, 난 살고 싶은데 총알은 아홉 발밖에 없어. 총알 아홉 발. 오래된 열쇠, 이거 가져가야 됩니다. 이럴 땐 몸으로 버텨야 되나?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 가자. 하하, 재밌어요. 이게 시리즈물은 한번 시작하면은 뭐 한두 개가 조금 별로여도 계속 하게 되더라고요. 여기죠? 개피리를 불면 녀석들이 올 건데 여기에 회복이 있지 않나? 여긴가? 여기 여기 여기. 이쪽으로 도망치면서 싸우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총알이 없어.
피리를 불었다. 어, 어, 뭐 이렇게 빠른데? 야, 어, 뭐야, 벌써? 아니, 이래도 돼요? 어, 뭐야? 말도 안 돼. 어, 어, 야, 어, 야, 어, 잠깐만, 저리 가봐. 잠깐만, 잠깐만, 야, 어, 나 죽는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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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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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부상을 치료했다. 어, 시리즈물 참 좋아하죠. 파판도 일 편부터 쭉 했잖아요. 목걸이를 가집니다. 어, 개필이 안 없어졌네? 조사. 스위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바로 이게 나오는 거죠. 동전이 숨겨져 있었다. 특별히 이상한 점은 없다. 있잖아. 됐어요. 이거를 처음에 조사하는 걸 몰라가지고 얼마나 헤맸었는지. 열쇠로 쓰기에는 그 강도가 견고하지 못하다. 모조 열쇠. 체력도 채우고 나가요. 반대쪽으로 나가는 게 좀 더 나으려나? 총알 몇 발이죠? 영 발. 야, 마지막 발로 그걸 잡은 거예요? 대단하다. 대단해. 가자. 페르소나도 이제 삼, 사, 오 편은 했으니까 한글이 없는 건 못했죠. 어, 근데 아이템이 없네. 총알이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저쪽에 이 층을 가면은 바로, 바로 열쇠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열쇠를 얻을 수 있는데 겉모양 열쇠를 아직 다 안 썼는지 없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쓰기는 해야 됩니다. 아마? 어, 아마 여기겠다. 여기 지하 가는 길, 거기에서 아마 쓸 수 있을 거예요. 지하를 어떻게 가나? 이쪽이 열리나? 아, 여기에다가도 열쇠 쓸 수 있군요. 아, 진짜. 다 잠겨있어. 일단 여길 가긴 가야 되는데. 투구문장. 저쪽에 열리지 않을까? 아, 여기 열릴 것 같거든요. 와봐. 일단 와봐. 자, 이렇게 유인하면서, 유인하면서, 그래! 아유! 자, 아, 좋지 않은데? 끌고 와요, 끌고 와요, 끌고 와요. 약 올려, 약 올려. 약 올린 다음에 나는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가는 거죠. 아, 이거 안 열리면 큰일 나는데. 어, 됐다. 될 것 같더라. 여기 아니고 이쪽이네요, 바로. 아, 이것도 태워, 오! 저거 태워야 되는데. 어떡하지? 자, 이거 열쇠를 얻어주고.
여기에다가 이걸 써줘요. 모조 열쇠. 됐죠? 아, 여기 나갈 때가 문제인데? 어차피 총알은 없으니까 도망쳐야 돼요. 도망쳐. 가서 직선으로 쭉 가면 됩니다. 근데 그 길에 있어요, 좀비가. 오, 여기까지 일어났어. 여기 아이템이 있나요? 뭐지? 다 먹지 않았나? 뭐가 있나? 아, 여기 탄창이 있구나. 와, 대박. 와, 왜 탄약이 너무 부족해. 어떡해. 질로 할 땐 이런 적이 없었는데. 안녕. 어, 야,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아, 얘한테 쓰는 것도 아깝다. 몇 번을, 오! 몇 번을 맞아야 돼? 오, 잡았어요. 잡았어. 한 발 아꼈다. 여기에다가 쓰면은 검 열쇠 끝 아닌가? 뭔가 있죠? 야, 이게 오래된 열쇠 나왔어요. 하나. 반대편에서 잠겼다. 이것도 태워야 되는데. 식기 속에 구더기가 들끓고 있다. 어, 시체 왜 이렇게 많아? 전원이 켜진 상태가 아닙니다.
이게 웬만하면 피해가야겠어요. 쏘지 말고. 아, 또 나오네. 오, 저 녀석도. 어, 원래 안 일어났었는데? 와봐, 와봐. 아유, 머리 밟어, 머리 밟어. 그래, 좋아. 한번 물리고 잡으면 돼. 이러면 아까 위층에 갈 수 있나? 아, 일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일단 저장을 해야 돼요. 아, 잉크가 없죠? 아, 참, 아, 아. 잉크가 없어. 잉크가 없어. 잉크가 없어. 어떡해. 너무 멀어, 저장하는 곳이. 아, 저쪽으로 갈 수 있겠다. 열쇠를 얻었으니까 여기 중간이 열릴 거예요. 어, 아니네? 저, 저기를 어떻게 가지? 위층으로 한번 가야 된다는 소린데? 무섭다, 저기는. 이 층 가기 싫다.
여기 맞나요? 바, 반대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반대로. 이쪽으로. 반대쪽에 있죠? 자, 이쪽으로 가서 여기에 저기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 여기 말고 요 옆으로 들어갑시다. 어? 이건가? 왔다 왔다. 어, 뭐야? 아니, 문을 열고 나왔어요. 와, 저런 것도 가능해? 오야. 뭐야 저거. 문을 열고 나왔어. 저런 기능이 있었다니. 자, 요거 집어넣고 저장 한번 하고. 아, 저장 한번 하려면 너무 힘들어. 어, 이거 잉크도 많이 안 나올 것 같은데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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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곱 발, 일곱 발.